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요한이 자기 제자 두 사람과 함께 서 있다가 예수님께서 지나가시는 것을 눈여겨보며 말하였다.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이시다. 그 두 제자는 요한이 말하는 것을 듣고 예수님을 따라갔다. 예수님께서 돌아서시어 그들이 따라오는 것을 보시고 무엇을 찾느냐 하고 물으시자 그들이 랍비, 어디에 묵고 계십니까? 하고 말하였다. 랍비는 번역하면 스승님이라는 말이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와서 보아라 하시니 그들이 함께 가 예수님께서 묵으시는 것을 보고 그날 그분과 함께 묵었다. 때는 오후 네 시쯤이었다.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님을 따라간 두 사람 가운데 하나는 시몬 베드로의 동생 안드레아였다. 그는 먼저 자기 형 시몬을 만나 우리는 메시아를 만났어 하고 말하였다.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이다. 그가 시몬을 예수님께 데려가자 예수님께서 시몬을 눈여겨보며 이러셨다. 너는 요한의 아들 시몬이구나. 앞으로 너는 케파라고 불릴 것이다. 케파는 베드로라고 번역되는 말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평화를 빕니다. 아주 옛날 유머가 있죠, 그죠? 어떤 택시기사가 손님을 태우고 난 뒤에 싱긋이 웃으면서 이, 이렇게 치아를 드러내면서 손님 어디로 가시겠습니까? 물었습니다. 손님이 뭐라 그랬죠? 턱을 탁 깨면서, 그죠? 성남동 성당으로 가줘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뭐죠? 택시기사는 뭘 했죠? 예, 금리로 싹 한 거예요. 금리로. 어, 손님은요? 이 다이아 반지하고 시계를 좋은 걸 차고 있었거든요. 그죠? 그래서 폼나게 자랑하기 위해서 좀 유치하죠, 그죠? 그죠? 유치하죠, 그죠? 근데 요즘 똑같아요. 지금 뭐 헤르메스 백이나 루이비통 백을 왜 그렇게 살려고 하죠? 또 자랑하기 위해서 그런 거 아닙니까? 그죠? 남한테 자랑하기 위해서 내가 이 정도를 매는 사람이다. 심리는 똑같은 것 같아요. 근데 오늘 복음 속에서 예수님께서 와서 보아라 하는 말씀을 하십니다. 너무 이상하지 않습니까? 와서 보아라.
예수님이 무슨 자랑거리가 있어가지고 와서 보아라 했을까요? 사실 예수님은 아무것도 자랑할 수 있는 거리가 없었는지도 모릅니다. 그죠? 딸랑 몸뚱아리 하나 아니시겠습니까? 본인 스스로도 말씀하셨잖아요. 여우도 굴이 있고 하늘의 새도 보금자리가 있는데 사람의 아들은 머리에 기댈 곳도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초대를 했고 제자들은 거기 가자마자 이내 곧 제자가 되었습니다. 이 중간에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네. 어느 수녀원에 날마다 하느님께서 수시로 찾아온다는 수녀님이 있다는 소문이 났습니다. 그래서 주교님이 그곳을 방문을 했습니다. 그러자 문지기 수녀님이 어떻게 오셨어요? 하면서 물었습니다. 그러자 여차여차해서 왔어요. 그러자 문지기 수녀님이 깜짝 놀라면서 어머나 주교님, 제가 여기 있는 줄 어찌 알고 호호호호 웃었습니다. 한눈에 아니라는 걸 알고 이제 원장 수녀님을 불렀습니다. 그러니까 원장 수녀님이 막 달려와가지고 어떻게 오셨나요? 또 여차여차해서 왔습니다. 원장 수녀님이 대답하십니다. 아시다시피 저희 집 수녀님들은 수준이 여간 높은 게 아닙니다. 다들 겸손하기도 할 뿐더러 영성도 뛰어납니다. 멀리서 찾지 마세요. 저만 봐도 아시겠지요. 호호호호. 그러자 이제 주교님이 고개를 설레설레 흔들었습니다. 미안하지만 여기 계신 수녀님들 다 한번 불러주시면 안 될까요? 그래 또 이제 수녀님을 다 모았어요. 근데 그 어떤 수녀님에게서도 하느님의 향기가 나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수녀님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한 어떤 수녀님이 투덜투덜거리면서 이렇게 문으로 들어왔습니다. 바빠 죽겠는데 왜 자꾸 부르냐고 이러면서 주방 담당하시는 수녀님이었습니다. 옷도 꾀재재하고 바느질도 제대로 못했는지 꿰맨 자리가 터져가지고 거기로 뭔가 삐져나왔습니다. 그리고 좁은 주방에서 일하느라 얼굴은 땀범벅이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얼굴빛은 너무나 온화하고 빛이 났습니다. 주교님은 한눈에 알아보고는 미소를 띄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찾던 수녀님이 바로 주방 수녀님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느님과 함께 사는 모습은 사실 길게 말을 안 해도 됩니다. 척 보면 앱니다 라는 그런 말이 있죠. 오늘 안드레아는 바로 와서 보아라 하시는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면서 바로 그거를 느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형도 불렀습니다. 그러니까 믿을 만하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가장 믿을 만한 사람에게 믿을 만한 사람을 이렇게 소개시켜 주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즉시 베드로를 알아보고는 그에게 케파라고 불렀습니다. 오늘 복음 말씀은 행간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 복음입니다. 그냥 논리적으로는 안 맞아요. 어디 묵고 계십니까? 그러니까 와서 보아라 그러고, 그죠? 말이 이렇게 연결이 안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 그 구석구석에 말, 말을 넘어서는 이심전심의 세계가 계속 들어가 있는 복음이 오늘 복음입니다. 우리들의 그런 이심전심은 지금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내 삶 안에서 바로 그런 이심전심은 어떻게 소통이 되고 있습니까? 와서 보아라 하시는 이 말씀에 대한 우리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오늘 그것을 좀 우리가 한번 성찰해 보면 좋겠습니다. 와서 볼 수 있는 사람과 볼 수 없는 사람은 가려지죠, 그죠? 볼 수 없는 사람은 와서 보아라는 말씀에 대해서 부정적이고 비판적이고 내가 왜 가야 돼? 이런 사람은 결코 주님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그에 반해서 이 말씀을 받아들이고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순응할 수 있는 사람, 성모님처럼 피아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은 와서 보아라는 말씀을 통해서 주님을 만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이렇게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이심전심의 뭔가를 좀 발견했으면 좋겠고, 그것이 토대가 된다면 우리는 일상 중에서도 늘 우리와 동반하고 계시는 하느님의 모습을 이웃의 모습 속에서 발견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